안녕하십니까. 지금 한반도 상공에서는 그야말로 불꽃 튀는 팽팽한 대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잠시 물러나는 듯 했던 티벳 아열대 고기압이 막강한 힘을 되찾고 돌아와 거대한 열을 재건하려 하고 있습니다. 다른 한쪽에서는 아직 태풍으로 발달하지는 않았지만 강력한 에너지의 드릴처럼 남쪽의 막대한 고온 다습한 공기를 끊임없이 밀어올리는 이십팔 호 열대 저기압이 있습니다. 이 두 거대한 세력의 힘겨루기가 앞으로 다가올 혹독한 날씨의 향방을 결정짓는 것입니다. 오늘 팔월 이십일 수요일, 우리는 열돔의 귀환을 명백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티베트 고기압은 다시 세력을 확장하여 북쪽의 평안도 지역까지 뒤덮었습니다. 이 고압부의 지붕 아래 공기는 압축되고 맹렬하게 가열되며 한반도 위에 거대한 가마솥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한편 어제 형성된 열대 저기압 티디는 계속해서 북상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열대 저기압의 존재가 고기압의 완전한 후퇴를 막았을 뿐만 아니라 지속적으로 열대 수증기를 시스템 안으로 불어넣고 있습니다. 상층의 열돔과 하층의 고온 다습한 기류의 가압은 극도로 불안정한 대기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비록 중상층 대기의 기압능이 어느 정도 억제 역할을 하여 소나기의 강도가 아주 강하지는 않지만 그 분포는 매우 국지적입니다. 특히 수도권에서는 어느 곳은 양동이로 쏟아붓는 듯한 비가 내리는 반면 불과 몇 킬로미터 떨어진 곳은 완전히 마른 상태를 보이기도 합니다. 더위와 습기는 잠 못 이루는 밤을 만들었습니다. 오늘 아침 고산지대를 제외한 대부분의 주요 도시 지역에서는 밤사이 최저기온이 이십오 도 이하로 떨어지지 않는 열대야 현상이 나타났으며 이는 엄청난 열 에너지가 축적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오늘 오후 이 열대 저기압 티디는 오키나와 남쪽 해상으로 북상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당초 기상청은 이 열대 저기압이 태풍으로 발달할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예의주시했으나 주변 환경이 여의치 않아 세력이 약화되면서 태풍 추적은 종료되었습니다. 하지만 안심하긴 이릅니다. 태풍이 되지 못했더라도 이 열대 저기압은 여전히 고온 다습한 공기를 북쪽으로 밀어올리는 효율적인 엔진 역할을 하며 앞으로 기온을 더욱 끌어올릴 것입니다. 경기 남부 이남 지역과 동해안 지역이 이번 더위의 중심이 되어 기온이 삼십삼 도에서 삼십육 도까지 치솟고 영남 중부 지역이 가장 더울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경기 중북부와 강원 영서 그리고 서해안 지역은 이십팔 도에서 삼십이 도 사이로 기온이 조금 낮겠지만 여전히 매우 무더울 것입니다. 오늘 늦은 오후에는 수도권 서부, 충남 서부 그리고 제주도 등지에 간헐적으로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상세해 보입니다. 내일 팔월 이십일일 목요일 열대 저기압 티디는 제주도 남쪽 약 삼백구십 킬로미터 부근 해상까지 북상하겠습니다.
아침에는 하층의 남서기류가 막대한 양의 수증기를 몰고 북동쪽으로 이동하면서 대기 혼합층이 두꺼워지고 불안정해질 것입니다. 대류 잠재에너지, 즉 뇌우의 연료라 할 수 있는 씨에이피이 지수가 급증할 것입니다. 따라서 수도권과 강원 영서 지역에는 돌발적인 강한 소나기가 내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제주도에도 언제든 비가 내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낮 동안에는 아열대 기압능이 확장하고 활성화되면서 점차 비구름대를 밀어내 비가 내리는 지역은 수도권 서부 일부와 충청 서해안 등지로 축소될 것입니다. 낮 기온은 이십팔 도에서 삼십육 도 분포로 진정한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 경기 남부 이남 지역과 동안을 따라 타는 듯한 더위가 맹위를 떨치기 시작할 것입니다. 저녁 시간부터 지상 고기압의 세력이 강해지면서 비는 대부분 그칠 것입니다. 모레 팔월 이십이일 금요일 열대 저기압 티디는 제주도 부근 해상으로 바짝 다가서겠습니다. 마치 거대한 팔처럼 동중국해의 모든 고온 다습한 공기를 끌어모아 우리 코앞 내륙으로 쏟아부을 것입니다. 남해안 지역이 가장 먼저 비를 맞이하고 점차 비는 확대되겠습니다. 동시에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북쪽 일부 지역에도 국시성 소나기가 내릴 수 있습니다. 또한 티디가 제주 지역을 통과하여 북상하면서 남풍기류가 남해안과 남부 일부 지역으로 강하게 유입되어 비를 뿌리겠습니다.
기온은 극심한 편차를 보이겠습니다. 경기 남부 이남 지역은 삼십사 도에서 삼십칠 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특히 소백산맥과 노령산맥의 바람그늘 지역인 전북이나 충청 중서부 지역에서는 극심한 폐해 현상으로 기온이 삼십육 도에서 삼십칠 도까지 치솟으며 그야말로 재난 수준의 폭염이 예상됩니다. 늦은 오후에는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 지역에 간헐적으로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밤이 되면서 티디가 동해상으로 진출하는 과정에서 경남 남해안 지역 등에 비를 뿌리겠습니다. 글피 팔월 이십삼일 토요일 경남 남해안을 지나면서 약화된 영향권에서 점차 벗어나겠지만 이 열대저기압이 남긴 유산은 극도로 습한 공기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때 최악의 시나리오가 펼쳐집니다. 티베트 고기압과 북태평양 고기압의 열돔이 하나로 합쳐지며 한반도 전체를 뒤덮는 거대하고 안정적인 초고온의 고기압 덩어리를 형성합니다. 이번 폭염의 절정이 될 것입니다. 상층의 바람은 거의 멈추고 공기가 정체되면서 오염물질이 쌓이고 기온은 걷잡을 수 없이 오를 것입니다. 전국이 맹렬한 폭염에 휩싸이겠습니다. 낮 기온은 이십구 도에서 삼십칠 도에 달하겠으며 경기 강원 중남부 지역마저 삼십삼 도에서 삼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수도권 서부와 영남, 중남부 그리고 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광범위한 열대야 현상이 나타나겠습니다.
팔월 이십사일 티베트 고기압이 여전히 버티는 가운데 새로운 변수가 등장합니다. 만주 지역으로 내려온 차고 건조한 고기압이 러시아 연해주 방면으로 이동하면서 동풍이 유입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결과 서쪽의 고온다습한 공기와 동쪽의 건조한 공기 사이에 격렬한 충돌이 예상됩니다. 이 충돌의 경계선에서는 대기가 매우 불안정해져 전국 곳곳, 특히 내륙을 중심으로 강한 소나기가 쏟아질 수 있습니다. 비가 내림에도 불구하고 더위는 수그러들지 않을 것입니다. 기온은 여전히 이십팔 도에서 삼십육 도를 유지하며 극심한 폭염은 계속될 전망입니다. 그렇다면 장기적으로 팔월 말에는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우리는 더 큰 규모의 현상인 매든 줄리안 진동, 즉 엠제이오를 살펴봐야 합니다. 엠제이오를 적도 부근을 따라 서에서 동으로 천천히 이동하는 거대한 대류 파동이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현재 이 엠제이오 파동은 인도양을 지나 인도네시아 부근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예측 모델에 따르면 팔월 하순부터 구월 초순까지 인도네시아 부근이 강력한 대류 활동의 중심지가 될 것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이 지역에서 엠제이오가 활성화되면 이는 마치 서태평양 해상에 물과 거름을 주는 것과 같습니다. 열대 요란이 발생하고 태풍으로 성장하기에 극도로 유리한 환경이 조성되는 것입니다. 바로 태풍의 씨앗이 뿌려지는 시기입니다. 다음 주에는 대류 강화구역이 푸른색으로 관측 부근까지 확장될 것으로 보이며 이는 본격적인 태풍 말동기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요약하자면 다음 한 주간 우리는 길고 험난한 절정의 폭염에 맞서야 합니다. 하지만 그 직후 관심의 초점은 더위에서 태풍으로 점차 옮겨갈 것입니다. 과연 팔월 말과 구월 초에 우리는 초강력 태풍을 맞이하게 될까요? 앞으로 생성될 태풍의 발생 여부와 그 진로가 이 지긋지긋한 폭염에 종지부를 찍을 수 있을지를 결정할 것입니다. 험난한 한 주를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최신 정보를 계속해서 추적하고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본 오키나와 남쪽 해역에서 새로운 태풍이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기상당국은 이 열대 저압부가 조만간 정식 태풍으로 격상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번 태풍의 이름은 링링입니다. 홍콩이 제출한 소녀 이름입니다. 링링이라는 이름은 낯설지 않는데 지난 육 년 전에도 동일한 이름의 태풍이 발생해 우리나라 인근을 통과한 바 있습니다. 당시 태풍 링링은 서해를 따라 북상하면서 우리나라가 위험반 안에 들어갔고 전국적으로 적지 않은 피해를 남겼습니다. 이번에도 비슷한 경로를 밟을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현재 태풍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 바람길을 타고 천천히 북상하고 있습니다. 바람 속도가 빠르지 않아 완행 태풍이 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움직임은 느리지만 궤적에 놓인 지역은 긴 시간 동안 태풍의 영향을 받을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국내 상황을 보면 강릉을 비롯한 일부 동해안 지역은 극심한 가뭄이 계속되면서 제한급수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낮 기온까지 크게 오르면서 주민들의 불편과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반면 중부지방은 흐린 날씨가 이어지고 일부 지역에는 비가 내리면서 폭염경보가 추가로 확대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번 태풍은 베트남 통킹만 부근과 오키나와 해역에서 발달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현재는 열대 저압부 단계, 티디 단계에 머물러 있지만 해수면 온도가 매우 높아 태풍으로 발전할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다만 발달을 억제하는 요인도 뚜렷하게 존재합니다. 태풍은 기본적으로 따뜻한 열대 수증기를 에너지원으로 삼아 세력을 키우지만 현재 이 부근 상공에는 건조하고 차가운 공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실제로 오백 헥토파스칼, 약 오천오백 미터 상공에선 마이너스 칠 도에 달하는 한기가 태풍 바로 옆까지 확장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찬 공기는 태풍의 상승운동과 구름 발달을 방해해 세력 강화에 제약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수증기 영상에서도 태풍 주변으로 건조한 영역이 뚜렷하게 포착되고 있습니다. 수증기가 부족할 경우 태풍은 성장하기 어렵습니다. 쉽게 말해 태풍은 따뜻하고 습한 공기라는 연료가 있어야 세력을 키우는데 지금은 연료 공급이 원활하지 않은 셈입니다. 따라서 빠르게 강한 태풍으로 발전하기는 쉽지 않은 환경입니다. 닫힌 등압선도 아직 뚜렷하지 않아 중심 구조가 완전히 잡히지 않은 상태이며 이동속도 또한 느려 향후 진로와 발달 과정에 많은 변수가 존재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기상 전문가들은 이번 태풍이 크게 세력을 키우지 못할 수도 있다고 분석하면서도 우리나라와 주변국에 영향을 줄 가능성은 여전히 존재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태풍 링링은 현재 오키나와 남쪽에서 발생을 앞두고 있으며 북태평양 고기압을 따라 천천히 북상하는 과정에서 우리나라 부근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다만 상공의 찬 공기와 건조한 영역 때문에 급격한 세력 강화를 이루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며칠간은 태풍의 발달 추세와 진로에 대한 면밀한 관찰이 필요합니다. 일본 오키나와 남쪽 해역에서 새로운 태풍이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현재 열대 저압부 티디 단계이지만 곧 정식 태풍으로 지정될 전망입니다. 이번 태풍의 이름은 링링입니다. 홍콩이 제출한 소녀 이름입니다. 지난 육 년 전에도 같은 이름의 태풍이 발생해 우리나라에 큰 영향을 준 바 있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동이 느린 태풍의 특징. 이동 속도가 빠른 태풍은 대체로 경로 예측이 비교적 쉽습니다. 그러나 현재 북상 중인 이 태풍은 이동 속도가 느려 예측이 까다로운 전형적인 완행 태풍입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처럼 좌우로 경로가 흔들릴 수 있고 그만큼 예보의 변동성이 클 수 있습니다. 위성 영상에서는 아직 뚜렷한 태풍의 눈이나 강한 구조가 확인되지 않습니다. 희미하게 반시계 방향의 소용돌이가 보이긴 하지만 닫힌 등압선조차 뚜렷하지 않아 약한 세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가까워질수록 오히려 세력이 약해져 마치 찻잔 속의 태풍처럼 얌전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발달을 억제하는 환경 요인. 이번 태풍이 빠르게 세력을 키우지 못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해수면 온도는 높아 태풍 발달에 유리하지만 상공에는 마이너스 칠 도의 차가운과 건조한 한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건조한 공기는 상승 기류와 구름 발달을 방해해 태풍의 성장에 제동을 겁니다. 수증기 영상에서도 건조한 영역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어 태풍이 에너지를 충분히 공급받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즉, 연료는 풍부하지만 엔진을 억제하는 차가운 공기가 태풍을 누르고 있는 형국입니다.
과거 링링의 기억. 링링이라는 이름은 우리나라에 낯설지 않습니다. 과거 서해를 따라 북상해 북한 황해도에 상륙했던 태풍 링링은 우리나라와 북한에 막대한 피해를 입혔습니다. 당시 제이티더블유씨 미 합동 태풍경보센터는 이 태풍을 카테고리 사의 강력한 태풍으로 분류했으며 이는 이천삼 년 태풍 매미 이후 가장 강력한 바람을 동반한 사례로 기록됐습니다. 이번 태풍은 당시만큼의 위력을 보이지는 않겠지만 궤적이나 발생 위치가 흡사해 긴장감을 주고 있습니다. 위성상에서도 오키나와 해역에서 북쪽으로 곧게 뻗어 올라오는 모습이 과거와 닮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미칠 영향. 현재로서는 이번 태풍이 극심한 폭염을 완전히 해소할 정도의 효과를 내지는 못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폭염이 완화되지 않는 것은 아쉽지만 반대로 태풍 피해가 크지 않을 것이라는 점은 다행스러운 부분입니다. 정리하면 이번 태풍은 이동 속도가 느려 예측이 어렵고 발달 조건도 불리해 대형 태풍으로 성장할 가능성은 낮습니다. 하지만 경로가 유동적인 만큼 우리나라에 미칠 잠재적 영향을 무시할 수 없으며 기상청과 관계 당국은 지속적으로 추적 관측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수도권. 서울, 경기, 인천은 오늘 십구 일에는 수도권 전역에 짧은 소나기가 내리며 다소 흐린 하늘이 이어지겠습니다. 낮 기온은 삼십이 도 안팎으로 오르면서 여전히 덥겠고 밤사이에도 이십삼 도 내외로 열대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내일 이십 일에는 국지적으로 강한 천둥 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내릴 가능성이 크며 특히 오후 시간대 갑작스러운 강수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후 이십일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는 대체로 맑고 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으며 낮 기온은 삼십삼, 삼십사 도, 아침 기온은 이십삼 도 안팎을 기록하겠습니다. 다만 이십오 일 월요일에는 다시 한번 비구름이 유입되며 수도권을 중심으로 국지적 강한 소나기가 예상됩니다.
강원도. 강원도는 지형적인 영향으로 영서지방에는 이십 일 강한 소나기가, 영동지방에는 산발적인 비가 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십일 일부터는 대체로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으며 낮 기온은 내륙에서 삼십일, 삼십삼 도, 산간 지역은 이십팔, 삼십 도로 수도권보다 다소 낮겠습니다. 아침 저녁에는 비교적 선선하겠으나 낮 동안에는 강한 햇볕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충청도. 충청권은 내일 오후부터 천둥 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특히 충남 서해안 지역은 국지적으로 강한 비바람이 동반될 수 있어 농작물 관리와 시설물 안전에 유의해야 합니다. 이십일 일부터는 구름 사이로 햇살이 비치며 무더위가 계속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삼십이, 삼십사 도, 아침 최저 기온은 이십삼 도 안팎이 되겠습니다. 특히 남해안 지역은 습도가 높아 체감 온도가 크게 오를 전망입니다. 전라도. 전라도는 이번 주 내내 고온 다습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이십 일에는 국지적으로 짧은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으며 이후 이십일 일부터는 구름 사이로 맑은 날씨가 드러나겠습니다. 낮 기온은 전주와 광주를 중심으로 삼십삼, 삼십사 도, 아침에는 이십삼 도 내외로 열대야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남해안 지역은 습도가 높아 체감 온도가 크게 오를 전망입니다. 경상도. 경상권 역시 내일 오후를 중심으로 소나기가 예상되며 돌풍과 벼락이 동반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십일 일부터는 대체로 맑은 날씨 속에서 무더위가 계속되겠고 대구, 포항 등 내륙 지방은 삼십사 도까지 오르며 매우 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아침에는 이십삼 도 안팎을 기록하면서 더위가 쉽게 식지 않겠습니다. 제주도. 제주도는 이번 주 전반적으로 구름이 많으면서도 햇볕이 드는 시간이 길겠습니다. 기온은 낮 삼십일, 삼십이 도, 밤 이십육 도 내외로 비교적 높은 편이며 습도 또한 높아 후텁지근하겠습니다. 바다에서는 순간적으로 강한 바람이 불 가능성이 있으므로 선박 운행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울릉도 독도. 동해 먼바다에 위치한 울릉도와 독도는 이십일 일 전후에 산발적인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으며 이후에는 대체로 구름 많고 흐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이십팔, 삼십 도, 아침 최저 기온은 이십삼 도 안팎이 되겠습니다. 바람은 다소 강하게 불 수 있어 해상 안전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번 주 우리나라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자간제에 들면서 무더위가 이어지고 중간중간 국지적인 소나기와 천둥 번개가 나타나겠습니다. 특히 이십 일 수요일은 전국 곳곳에 강한 소나기가 쏟아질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십일 일부터 이십사 일까지는 대체로 맑고 더운 여름 날씨가 이어지겠으며 낮 기온은 삼십이, 삼십사 도, 아침에는 이십이, 이십사 도 분포로 열대야 현상도 나타나겠습니다. 이십오 일 월요일에는 다시 한번 전국적으로 비구름이 아껍자 돌풍 벼락을 동반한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따라서 이번 주는 더위와 함께 갑작스런 비구름에 대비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